그 전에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요즘 너무 행복해서 너무 좋아요. 밖에 나갈 때 나시 같은 거 입고 나가고 괜히.
아, <laughs> 벌써부터.
괜히! 어렸을 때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그랬던 것 같아요. 여자 남자 성별이 드러나는 순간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뭐 학교 다닐 때도 여자는 이쪽, 뭐 남자는 이쪽, 뭐 이렇게 할 때부터 조금 그런 거 많이 나타났던 것 같아요. 저한테. 아예 어렸을 때는 별로 그냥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하시다가 성인 돼갈 때쯤에는 별로 마음에 안 들으셨던 거 같고, 조금 나이를 더 먹으니까 이제 그래 너는 그건가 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가볍게 티 한 장만 입고 싶기도 하고 물놀이 같은 것도 편하게 하고 싶고 항상 아내 압박을 했었으니까 불편하고 답답하고, 근데 이제 그렇게 살다 보니까 그게 없으면 이제 오히려 불안하죠. 혼자 있을 때만 편하게 있고 누가 있으면 이제 항상 아주 수술이 잘 될지 긴장되고 설레는 건 빨리 끝나고 싶어. 저답게 살기 위한 진짜 첫 번째로 그냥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저한테. 일단 선생님이 서울대학교 나오셨길래 성형외과다 보니까 좀 더 예쁘게 될 것 같아서 잘 해주시겠지만 예쁘게 해주세요. <laughs>
다들 좋으세요. 좋으시고 수술하고 나신 만족도도 정말 좋고. 요거 수술을 하시고 나시면 이런 부분들이 조금 스트레스가 받으실 거예요. 이런 부분은 나중에 조금 흡입을 하시는 게 좋아요. 다음번에라도 꼭 조금 한번 신경 쓰이시면 보시고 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입장에서 그래도 최대한 좀 예쁘게 실루엣을 만들어 드려야 되니까.
한 B컵 이상의 그런 가슴이기 때문에 수술 플랜은 유선과 지방, 가슴을 전체 totally 제거하고 유두를 완전 이식을 하는 free graft 자유 이식을 하는 방식입니다. 레이어 층을 잘 잡아서 제거를 한 후에 필요한 피부만큼만 남기고 이렇게 절제를 해서 봉합을 하게 됩니다. 분리한 유두를 이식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과정입니다.
저는 성형외과 전공의 전문의로 이런 피부 이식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제가 로컬에서 또 이런 수술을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요즘 열심히 아주 하고 있습니다. 예쁘게 잘 다듬어서 올려야지만 얘가 괴사되지 않고 잘 살 수가 있고요. 흡연, 음주 이런 건 좀 조심해 주셔야 생착률이 좋아집니다.
진짜 많이 뺐는데, 그쵸? 없어졌어. 유두는 요거 딱 하고 나면 약간 이제 갈색이에요. 이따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까맣게 이렇게 딱지처럼 올라왔다가 떨어지거든요. 보세요. 이런 식으로 많이 드러났거든요. 요거는 더 까매졌다가 떨어지면서 안쪽에 있는 약간 pinkish하고 브라운 그 색깔이 다시 올라올 거예요.
한번 일어서 보실게요. 이제 천천히. 아이고, 진짜 너무 판판하게 너무 저희도 요거 좀 블랙타이 이제 요 배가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laughs> 네.
그 전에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요즘 너무 행복해서 너무 좋았죠. 제가 원하던 걸 했으니까 너무 좋았었던 기억만 있고 통증은 생각보다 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2주, 3주까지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붓기가 좀 계속 있었어가지고 근데 지금은 확실히 좀 느끼고 걷거나 뛰거나 옷 입거나 했을 때 많이 느껴요. 가벼워진 것 같아요. 옷 입는 스타일은 비슷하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안에 바인더라고 하죠. 그걸 안 하니까 얇고 밝은 옷을 더 입을 수 있게 됐다. 그 정도. 웬만하면, 왜냐면 바인더 색이 보이지 않아야 하고 그냥 스스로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안에 나시지만 남들이 볼 땐 그냥 나시일 수 있는데 그냥 스스로 압박감이 좀 있어서 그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아직 수술한 지 한 달밖에 안 됐어서 이제 테이핑이나 뭐 그런 것 때문에 불편감은 있지만 있던 게 없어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씻는 거며 입는 거며 나갈 때 준비하는 거, 들어와서 옷 벗는 것도 사실 옷만 벗으면 되잖아. 안에 착용도 안 했고 그런 거 너무너무 좋아졌죠. 진짜 고민을 많이 해보고 더 이상의 고민이 필요 없다 싶으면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건강한 상태에서 좀 기왕이면 몸 만들어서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회복도 빠르고 더 원하는 걸 빨리 이제 앞으로 살아갈 수 있으니까 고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더 오래. 수영장 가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별거 아닌데 아직 샤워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아직도 테이프 붙이고 하니까 이제 그런 거 없이 좀 빨리 운동도 하고 싶고 막 그런 기대감. 밖에 나갈 때 나시 같은 거 입고 나가고 괜히.
아, 벌써부터. <laughs>
괜히.
Bless your